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정책의 복잡성을 심층적으로 살펴보고 그 진정한 의미를 파악해보는 시간을 함께 가져보겠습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 미국과 한국의 관계는 국제사회의 관심의 초점이 되어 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정책은 현재 국제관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특히 북한이 제기하는 도전 과제를 고려할 때 더욱 그렇습니다. 북한의 핵 프로그램은 국제사회의 주요 관심사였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 미국과 북한 간의 긴장은 고조되었고 양국 정상은 설전을 벌였습니다. 북한의 지속적인 미사일 시험 발사와 핵 능력 추구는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지역의 안정과 갈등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미국과 동맹국들은 외교적, 경제적 수단을 통해 이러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북한의 핵 야망을 억제하기 위해 제재가 부과되었지만 이러한 제재의 효과와 민간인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은 여전히 논쟁의 대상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은 역사적인 정상회담을 갖는 등 외교적 노력도 기울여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정책은 제재, 외교적 노력, 그리고 강력한 군사력을 복합적으로 활용했습니다. 목표는 북한의 비핵화를 압박하는 동시에 역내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책의 결과는 엇갈렸습니다. 일각에서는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되었다고 주장하는 반면 일각에서는 충분하지 않다고 보는 시각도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집권 하에서 한미 관계의 중요한 전환점 중 하나는 싱가포르에서 열린 김정은 위원장과의 정상회담이었습니다. 이 회담은 양국 정상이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체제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기로 합의하면서 관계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진전은 더뎠고 앞으로 나아갈 길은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이 정상회담들은 북한과의 협상이 지닌 복잡성과 지속적인 평화 달성의 어려움을 부각시켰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또 다른 정상회담이 개최되어 상황 해결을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돌파구를 찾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미국과 북한은 지속적으로 대화를 이어가고 있지만 구체적인 성과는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정책은 지역뿐 아니라 국제 정치 전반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상황은 여전히 복잡하며 국제사회는 향후 추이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정책이나 관련 국제관계 주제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또한 트럼프의 한국 정책과 미국 내 반응을 비교하는 영상도 꼭 시청해보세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